네, 이번에는 책장에 대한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장에서 이제 책을 많이 구매하시다 보면은 여러 가지 책들이 있어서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넘어가게 되면은 찾기가 조금 어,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책장을 좀 세분화해서 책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라이프 스터디를 어, 따로 좀 분류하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 책을 꾹 이렇게 누르시면요, 선택이 되고요. 어, 창세기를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한 다음에 어, 이동을 합니다. 이동 혹은 복사를 합니다. 그럼 새 책장을 추가가 되는데요. 새 책장에다가 라이프 스터디라고 책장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만들고 이 라이프 스터디로 누르시면 이 라이프 스터디로 그 해당 책이 이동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딱 누르시고 다시 기본 책장으로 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뭐 단행본이다 라고 하면 이 단행본 두 권은 내가 이동하겠다. 복사도 되고요. 기본 책장은 항상 모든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단행본 혹은 뭐 교회 혹은 경륜 뭐 이렇게 책장을 분류할 수도 있겠죠. 단행본 그러면 단행본으로 책장이 이동한 걸 볼 수가 있고요. 뭐 또 양식 책이다. 그럼 양식만 따로 또 이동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양식만 또 따로 이렇게 책을 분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 책장은 구매한 모든 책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책장을 따로 분류하면 분류된 책들을 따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책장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어, 하단에 보시면 카페라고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면 이제 한국복음서원에서 운영하는 복음 자료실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확산할 수 있는 많은 무료 콘텐츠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활용하셔가지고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연회원을 누르시면 복음서원에서 운영하는 연회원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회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많은 어, 영상들과 컨텐츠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서점을 누르시면 바로 전자책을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전자책을 바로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해서 책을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시겠습니다.